네, 안녕하세요. 어, 국민 엠씨죠. 이찬원 가수님 이제 에, 저번에 연예대상 음, 사회 봄으로 인해서 국민 엠씨에 이렇게 에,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설특집 트롯 대잔치 부분에서 단독 엠씨로 또 이렇게 출격한다는 그런 소식이 되겠습니다. 케이비에스 설특집 트롯 대잔치 더 칼러죠. 칼러. 더 칼러라고 하는데 오늘 이십구일 일곱 시, 이십구일 날 일곱 시죠. 설날이네요. 그날이 이십구일 일곱 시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방송이 되고, 이 트롯 대잔치는 설을 맞아가지고 대한민국 최정상의 트롯 아티스트들과 함께 그리고 K트롯의 현재와 미래를 증명하는 그런 화려한 축제로 꾸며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특히 최근 연예대상에서 수상을 하면서 또 국민 엠씨 유재석과 더불어서 유재석을 잇는 국민 엠씨로서 이렇게 존재감을 보였는데, 여기에서 또 단독 엠씨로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더욱더 기대가 큽니다. 음, 작년 추석 특집 쇼 선물을 단독으로 진행한 바 있는데 추석과 설 연달아서 이런 대명절 트롯 지상파 방송에서 이렇게 엠씨 그리고 또 노래로서 시청자분들에게 연휴 설 연휴 즐거움을 주게 되었다 하는 그런 소식 한번 알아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